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윤미 강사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presenter가 무대에서 하는 언어적인 표현 말이 아니라 말로 하지 않는 비언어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무대에서의 움직임, 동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프레젠테이션 하실 때 무대를 어떻게 활용하고 계신가요? 좀 움직이시나요? 그렇지 않으면 한자리에 꼿꼿하게 서서 발표를 진행하시나요? 자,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한자리에 서서 처음부터 끝까지 발표를 진행을 하시는데요. 한자리에 서 있는 자세는 안정감을 주기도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 좀 지루함을 주기도 합니다. 가능하시면 발표대 안에 있지 마시고 발표대 바깥으로 나오셔서 움직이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발표하실 때 발표대가 있는 경우에 우리는 그 안에 들어가고 싶죠. 왜냐하면 나의 신체 일부를 가리게 되면 훨씬 편안하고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발표자의 경우에는 안정감을 느끼지만 보는 사람, 내 이야기를 듣는 청중이나 리더는 답답함을 느끼게 됩니다. 적극적인 소통이 불가하겠죠. 그래서 발표대 바깥으로 일단 나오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해드립니다. 나왔다면 이제 어떻게 할까요? 너무 과하지 않게 약간의 움직임에 변화를 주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면 이럴 때 움직이시면 좋아요. 화제가 전환될 때, 이럴 때 옆으로 좀 움직이신다던가, 참여를 유도할 때 있으시죠? 내가 어떤 질문을 던지고 상대방의 대답을 기다리실 때 앞으로 한 발짝만 떼고 좀 더 아이 컨택을 해주세요. 그럼 대답이 좀 잘 나올 겁니다. 마무리하기 직전, 이때도 뭔가 이제 마무리하는 분위기를 만드는 거예요. 이때도 움직여 주시면 좋습니다. 움직이는 게 아직 쉽지 않다면 일단 세 걸음만 뗀다 생각해 주세요. 몇 걸음이요? 세 걸음. 세 걸음씩 한번 떼보겠다. 옆으로 조금 움직여 보겠다. 앞으로 한두 발짝 가보겠다. 세 걸음만 떼시는 것을 먼저 해주세요. 이때 움직이실 때 너무 많이 움직이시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무대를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것은 오히려 산만해 보입니다. 적절하게 움직이시고 움직인 다음에는 잠시 멈춰서 이야기하셔야 돼요. 움직였죠? 그럼 잠시 멈춰서 움직여서 잠시 멈춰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자, 움직일 때는 크게 가로로 움직이는 방법이 있고 세로로 움직이는 방법이 있거든요. 먼저 가로로 움직이는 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로 움직이실 때는 내용이 전환되거나 다음 내용을 소개하거나 이러실 때 가로로 움직이시면 효과적이에요. 움직임과 말의 내용을 함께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움직이시는 겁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이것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한두 발짝 떼세요. 두 번째는 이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것입니다. 움직이면서 이렇게 점을 찍는 거예요. 이걸 anchoring 한다라고 얘기하는데 anchoring하고 첫 번째, anchoring하고 두 번째, anchoring하고 세 번째. 그러면 이 자리와 첫 번째를 함께 기억, 두 번째와 이 자리를 함께 기억, 세 번째와 이 자리를 함께 기억하겠죠. 혹은요, 내용을 마무리하실 때, 마무리하실 때도 자리를 한번 옮겨주시면 이제 마무리 타이밍이 됐다는 것을 시각적으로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가로로 움직이는 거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세로로 움직이는 것은 어떨 때 활용을 할까요? 자, 세로로 움직이는 것은 주로 강조할 때 한 발짝 앞에 나가서 한 번 더 반복해 보세요. 혹은 어떤 질문을 던지셨을 때 한 발짝 앞에 나가서 청중, 나의 리더, 동료들의 얼굴을 한번 봐주세요. 좀 더 잘 대답을 해주실 겁니다. 이럴 땐 앞으로 나가실 수도 있습니다. 자, 동선을 잘 활용을 하시면 우리가 말을 할 때 움직이면서 말하면 내용이 훨씬 잘 체계화됩니다. 사람은 움직이면서 말할 때 말을 더 잘하실 수가 있어요. 꼿꼿하게 서서 이야기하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한두 발자국씩 움직이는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 특히 리허설 할 때부터요, 앉아서 연습하지 마시고 반드시 일어서서 움직이면서 연습하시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presenter의 비언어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우선 동선에 대해서 알아봤죠. 이제 손동작, 제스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은 귀보다 더 정확한 목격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사람은 듣는 것보다 보는 것을 훨씬 신뢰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보는 것의 효과가 더 강력하다는 말입니다. 그럼 우리는 말하는 것만 신경 쓸 게 아니라 어떻게 보여줄지도 염두를 해두셔야겠죠. 손짓, 제스처를 잘 활용하게 되면 사람의 관심을 끌게 되고 의사소통의 효과를 더 높이는 데 기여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프레젠테이션 하실 때 손동작, 제스처 얼마나 잘 활용하고 계신가요? 대부분의 presenter는 손을 아예 사용하지 않거나 아니면 같은 손동작을 의미 없이 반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이제 효과적으로 제스처, 몸짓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발표를 하실 때는 개방된 자세를 취하시는 겁니다. 몸이 좀 열린 상태 있죠? 어깨에도 활짝 펴시고 몸이 좀 열려있는 포즈의 상대방은 우리에게 호감을 갖게 됩니다. 몸을 좀 웅크리고 있는 폐쇄적인 자세보다 열린 자세가 상대방을 더 환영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어깨도 활짝 펴시고요. 몸을 좀 열어주시는 기본적인 자세를 취해주시면 좋습니다. presenter의 비언어 표현 중에 되도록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은 부정적인 비언어 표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비언어적인 표현은 내가 의식하지 않은 상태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좋지 않은 것에 대해서 미리 학습을 하시고 되도록 하지 않도록 노력하신다면 충분히 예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먼저 입술을 말아넣는 비언어입니다. 입술을 이렇게 압착한다라고 얘기하기도 하거든요. 입술을 우리가 어떨 때 압착하게 되나요? 무언가 말하고 싶지 않을 때, 곤란할 때, 당황스러울 때 우리는 습관적으로 입술을 압착합니다. 자, 이런 비언어 표현은 프레젠테이션 하실 때는 주의하시는 게 좋겠죠. 혓바닥을 내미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주로 아이들이 많이 하는 비언어인데요. 무언가 실수했을 때 우리가 많이 취하죠. 이런 비언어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얼굴 주변으로 손을 가져가는 비언어도 마찬가지예요. 눈을 만진다던가 눈썹을 만지시는 분도 계시고 또 귀를 만지시는 분도 계세요. 머리를 습관적으로 쓸어 넘긴다던가 네, 턱에 손을 가져간다던가 얼굴 주변에 손을 가져가는 비언어 표현은 무언가 좀 그 사람이 불안해 보여요. 편안하지 않은 상태이구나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얼굴 주변을 만지는 비언어 표현은 가능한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좀 아쉬운 몸의 언어입니다. 무대에서 이야기할 때 자꾸 몸을 좀 흔드는 분이 계세요. 본인은 잘 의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조금씩 흔드는, 좌우로 흔드시는 분도 있고요. 자, 어때 보여요? 굉장히 불안정해 보이죠? 이런 것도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단추 끝을 계속 만지시는 분도 있습니다. 뭔가 편안하지 않은 거죠. 좀 불안하니까 단추 끝을 이렇게 만지시는 거, 소매 끝을 만지는 거. 우리는 불편할 때 주로 어딘가에 의지하고 싶어 하거든요. 이런 것도 좀 조심해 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손을 비비시는 분도 있어요. 손을 이렇게 계속 비비시는 동작. 그 다음은 반팔짱 끼는 자세인데요. 실제 이 자세는 많은 분들에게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팔짱을 끼면 안 된다는 사실은 다 알고 계시죠? 네, 반팔짱을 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기도 하고 좀 아래로 잡기도 하시는데 우리가 좀 불편할 때 어딘가에 의지하고 싶다고 했죠. 이렇게 의지하면 좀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그렇지만 보는 사람에게는 굉장히 폐쇄적인 자세예요. 내 몸을 가리고 있는 자세 활짝 열어주시는 게 좋아요. 습관적으로 반팔짱 끼지 않도록 의식해주세요. 또는 엉덩이나 허리쯤에 소리, 손을 얹는 동작, 이런 동작도 좀 편안한 자세는 아닙니다. 너무 공손하게 손을 아래로 모으고 있는 것도 좀 부담스러워요. 자연스럽게 그냥 여기 바지 옆선에 손을 붙여주세요. 편안한 자세를 취해주시고 적절하게 제스처 할 때만 손을 올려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너무 가지런하게 이렇게 손을 모으고 있는 것도 오히려 자신감이 좀 낮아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손을 활용하는 제스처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손바닥을 상대방에게 보여주는 것은 협조적이고 호감을 표현하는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주로 청중에게 손바닥을 보여줄 때 어떨 때 활용하냐면요. 슬라이드를 지칭할 때 손바닥으로 슬라이드를 지칭하면서 청중에게 손바닥을 보여줍니다. 슬라이드를 지칭할 때 손가락보다 손등을 활용하시는 것보다 손바닥을 표현해 주시면 좀 더 정중한 느낌이 들겠죠. 이때 왼손을 쓰나요? 오른손을 쓰나요? 슬라이드와 더 가까운 손을 지칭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지칭을 하는 게 좀 더 편안하죠. 만약에 슬라이드가 이쪽에 있다면 이쪽 손을 사용해서 지칭하시는 게 더 편안하죠. 반대쪽 손을 사용해서 지칭하면 어떻게 돼요? 굉장히 어색하게 느껴지시죠? 가까운 쪽 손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손바닥을 적극적으로 보여주세요. 손등을 보여주는 제스처는요, 권위나 단호함을 표현하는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렇게 잘 사용하진 않는데 저는 좀 확신을 주고 싶을 때, 단호하게 말하고 싶을 때 간헐적으로 손등을 위로 보이는 동작을 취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손바닥을 보여주는 것, 손등을 보여주는 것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한번 살펴봤어요. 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은데요. 우리 특히 숫자로 이야기하실 때, 숫자로 정리해서 말하실 때 손가락을 한번 활용해 보세요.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말하실 때 손을 함께 보여주세요. 손을 함께 보여주시면 이 손동작과 우리가 하는 말을 동시에 함께 기억하겠죠. 손을 보여주실 때는 잠깐 쉬세요. 첫 번째 하고 잠깐 멈추시고, 두 번째 잠깐 멈추고, 세 번째 잠깐 멈춰주세요. 첫 번째 하자마자 너무 빨리 내리시는 것보다는 잠깐 멈춰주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전달력을 높여주는 손동작, 제스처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뭔가 자르는 것 같은 이 표현이죠. 어떨 때 활용하면 좋을까요? 이런 문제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해야 합니다. 다시는 강조하고 싶을 때 이렇게 자르는 동작 있죠? 취하실 수 있겠죠? 그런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요 동작을 굉장히 많이 활용합니다. 숫자를 표현하는 거 앞서서 배웠죠? 오늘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한 가지는요, 바로 이것입니다. 이 시스템을 움직이는 핵심은 다섯 개의 부품입니다. 손으로 수치를 표현해 주세요. 자, 세 번째는요, 비교하는 동작입니다. 특히 비교하는 동작은 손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세요. 이것에 대한 기대치가 높고 이것은 기대치가 낮습니다. 양손을 쓰셔도 되고요. 혹은 한 손으로 하실 수도 있어요. 기대치가 높고 낮습니다. 누군가는 작다고 여기고요. 누군가는 크다고 여깁니다.
자, 이것도 비교하는 동작이죠. 비교할 때는 반드시 손을 활용해서 비교가 더 잘 표현되도록 해보세요. 네 번째는 기간을 표현하는 동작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지금부터 약 구 개월이 소요됩니다. 구 개월이 흘러가는 모습을 손으로 표현했죠. 일 차 중간 보고까지는 십 일, 이 차 보고까지는 삼십 일이 걸립니다. 십 일, 삼십 일 표현해줬습니다. 이때 제스처를 너무 많이 쓰시게 되면 오히려 어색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일 차 중간 보고까지는 십 일, 이 차 중간 보고까지는 삼십 일. 너무 많죠. 한 문장 안에 너무 많은 제스처도 too much, 과하죠. 적절하게 필요한 만큼만 해주시는 게 더욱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움직임을 표현하는 동사입니다. 두 시스템은 곧 통합되어 운영될 겁니다. 통합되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죠. A의 평가 결과는 삼백 점에서 올해 사백이십 점으로 증가했습니다. 삼백에서 사백이십으로 증가하는 모습 혹은 감소하는 모습 손으로 움직임을 표현해 주세요. 손을 쓰니까 확실히 전달력이 높아지죠. 왜냐면 말로만 설명하는 게 아니라 손을 함께 써서 시각적인 정보까지 주기 때문입니다. 이 제스처는 생각하지 않고 사실 자연스럽게 나와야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동안 손을 써서 그림을 그려서 표현하는 것을 많이 해보지 않았어요. 이제 일상에서 대화하실 때 제스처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보세요. 우리가 의식적으로 이렇게 좀 노력을 하시다 보면 나중에 프레젠테이션 하실 때 의식하지 않더라도 자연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